중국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만리장성, 자금성 이런 것도 생각나지만 또 중국하면 보통 우리는 인구 대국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인구 지금 급격히 줄고 있습니다. 중국의 인구수 어떻게 변하고 있나 봅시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이나 일상입니다. 과거 중국은 인구 대국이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인구수는 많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세계 1위 인구 대국에서 인도한테 추월을 당했습니다. 현재 인도는 14억 4171만이고 중국은 14억 967만 명입니다. 자, 문제는 중국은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출산율이 급격히 떨어져 인구수가 급격히 줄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노령 인구의 수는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신생아 수가 2년 연속 1천만 명을 밑돌면서 전체 인구도 내리 감소하고 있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은 2년 연속 인구 감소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2023년에 연간 출생 인구 수는 902만 명이었고 사망자 수는 1,110만 명이었습니다. 2022년에 이어 2년 연속으로 신생아 수가 1천만 명을 아래로 밑돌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전체 인구 수에 있어서 여성보다 남성 인구의 수가 3,390만이 많습니다. 연령별로 보면은 그 노동 연령 인구는 감소하고 노령 인구는 증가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시 인구와 농촌 인구의 비율을 보면은 도시 거주 인구는 한 해 사이 1,196만 명이 늘었고 농촌 거주 인구는 1,404만 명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농촌 총각들의 결혼 대책으로 중매에 성공하면 소개비를 챙겨주는 특단의 대책이 나왔습니다. 현재 매체에 따르면 광동성, 산시성, 허난성 등 지방정부 일부 마을위원회가 30세 이상 미혼 남성에게 여성을 소개하고 둘의 결혼이 성사되면 이 중매인에게 한국 돈으로 해서 20만 원의 소개비를 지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특히 농촌 지역 청년들은 소득이 낮고 가족을 부양할 기술이 부족한 탓에 결혼의 어려움을 더 크게 겪을 수 있다고 매체는 짚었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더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 못해 이혼율 자체가 높고 이혼하면 재혼이 어렵다는 문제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작년 1월에 발표된 2022년 통계에서 61만 명의 첫 인구 감소를 기록했고 2023년에도 감소한 것을 보면 중국 정부는 인구의 장기적 감소세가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22년 전에 중국에 처음 왔을 때 중국 정부는 강력한 한자녀 출산 정책을 고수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남아 선호 사상이 강한 일부 중국인들은 벌금을 내면서까지 2명을 낳기도 하곤 했습니다. 2000년 6월 30일자 기사를 보면 셋째 아이를 낳은 부부에게 당시 한국 돈으로 5천만 원에 해당하는 벌금을 부과를 했다는 기사도 있고, 흥미로운 것은 부모의 재력에 따라 벌금 액수가 달랐습니다. 어쨌든 당시 한 달 급여가 2, 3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에서 벌금을 5천만 원 낸다는 것은 엄청난 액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지 아십니까? 시진핑 지도부는 저출산 위기감을 느끼면서 2016년에 모든 부부의 둘째 자녀 출산을 허용을 했습니다. 2023년 1월 30일 신문기사에 의하면 쓰촨성 정부는 부부가 원하는 만큼 아이를 가질 수 있게 하고 미혼모에게도 자녀 양육을 허용한다는 파격적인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인구 급감에 직면한 지방 정부들은 출생률을 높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인구가 줄어든 이유는 1980년대 산아 제한 정책에서 출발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늘어나는 인구를 억제하기 위해 1979년부터 한자녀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만약에 이를 어긴 가정은 무거운 벌금을 물게 했고 재산을 압류당했으며 급여가 삭감되거나 일자리를 잃기도 했습니다. 남아 선호 사상에 따라 강제 낙태도 많았고 수십 년에 걸쳐 출생률이 떨어지자 2016년부터 전면 두자녀 정책으로 전환을 했고 2021년부터 이를 확대해서 세 자녀까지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출생률 높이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 세금 감면과 산모들의 의료 서비스 확대 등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출산 장려 정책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젊은 층은 출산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행복이 우선시되고 부동산 가격 급등으로 내 집 마련의 어려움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상하이 젊은 부부들 보면 중국 정부가 파격적인 조건을 내 걸음에도 불구하고 2명 이상의 자녀를 갖는 그런 부부를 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중국 발전연구센터는 최근 발표한 중국 발전보고 2020 보고서에서 중국의 출산율이 앞으로도 계속 낮은 수준에 머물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하면서 이유는 혼인 연령이 상승했고 그리고 출산 의지가 감소되고 있으며 여성들의 가임 연령 여성이 감소하고 있고 또한 이 불임 비율 증가 등 네 가지를 주된 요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초혼 연령이 과거 10년 전에 25세에서 현재는 29세로 늦춰졌습니다. 그리고 부부의 출산 자녀 이 계획 숫자를 보면은 2017년에는 1.76명이었는데 2021년에는 1.64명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출산율이 낮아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우리나라와 비교해 봤을 때는 출산율이 우리나라보다 2배 이상 높습니다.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 정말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죠. 야, 우리가 지금 뭐 남의 나라 걱정할 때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지금까지 중국 인구 감소 상황 이런 걸 살펴봤는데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차이나 일상이었습니다.